안녕하세요. 에듀작가맘입니다. 가수 백지영 씨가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딸이 다니는 학교를 공개하며 그 학교가 화제 선상에 올랐는데요. 그 학교는 바로 지아이에이 마이크로 스쿨입니다. 오늘은 백지영 씨가 기독교 국제학교 지아이에이 마이크로 스쿨을 선택한 이유와 이 학교의 특징, 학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사립학교를 떨어져서 차선책으로 국제학교를 생각했는데 집에서 가까운 학교 발견. 게다가 종교관도 맞는데 학교 급식 또한 맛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거기다 반 인원수가 적은 소규모 학교. 백지영 씨는 이러한 여러 가지 장점을 보고 지아이에이를 선택했다고 합니다. 지아이에이는 대한민국 서울 강남에 위치한 남녀공학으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교육과정까지 교육하는 기관입니다. 이천십이 년 설립된 지아이에이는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합니다. 종합적이고 다양한 커리큘럼을 제공하며 인성 발달, 학문적 성장을 추구합니다. 학생들이 균형 잡힌 개인이자 자비롭고 성공적인 성인이 되도록 장려합니다. 학비는 국제학교 특성상 높은 금액이네요. 연간 약 삼천만 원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지아이에이 마이크로 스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른 연예인분 자녀도 이곳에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국제학교라고 해서 마냥 편하고 좋기만 한 곳은 아니에요. 이곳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내려면 경쟁이 치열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합니다. 부모들마다 자신의 교육 철학에 따라 자녀 학교를 선택하는 것일 뿐입니다. 우리나라 공립학교도 아주 좋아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